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진입니다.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 실내에 있거나 장시간 마스크 착용하는 경우가 많죠. 특히 더운 날씨에 실내에서 에어컨을 켜고 있으면 환기가 잘 안되고 건조한 실내 환경으로 인해 호흡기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이러한 환경은 다가오는 환절기 시즌에 알레르기 비염 증상을 악화시키기도 하는데요. 코로나십구와 함께 손 씻기와 더불어 이제는 코 씻기도 중요해지고 있는 시기예요. 코세척을 습관화해 개인 위생 상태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호흡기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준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그때 이상민, 이하늬, 김희철 등 방송인들이 나와 시원하게 코세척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이슈화되기도 했었죠. 수동식 코세척기는 아이들의 경우에도 사용이 가능하며 올바른 코세척 방법을 연습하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서론이 길었는데 오늘의 영상 콘텐츠는 오염된 공기를 마시며 살아가는 도시인들의 필수품인 바로 코세척기 나잘플러셔입니다. 저도 필요해서 이번에 협찬을 받았고 사용해야 하는 이유와 방법을 잘 익혀서 코세척을 매일 하는 습관을 함께 들여보아요. 오늘 소개하는 제품이 나잘플러셔란 코세척용 생리식염수를 사용하여 코를 세정해주는 개인용 의료기기예요. 이름부터 정말 뭔가 딱 코세척기 이름 같지 않나요? 그럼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코 세척용 용기 삼백 밀리리터예요. 용기가 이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노즐, 노즐을 끼우는 그런 세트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분말 한 박스, 이게 바로 분말이거든요. 안에 보면은 이렇게 안에 분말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사용설명서가 안에 이렇게 있네요. 사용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노즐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A타입과 B타입이 들어있고 분사 방식이 다른 그런 노즐팁입니다.
이렇게 코세척을 했는데 하고 나니 코가 뻥 뚫린 것 같고 엄청 개운해요. 코 속에 고여있는 분비물 및 알레르기 반응물질을 제거함으로써 축농증, 비염 등 비강관련 질환 완화와 예방에 좋다고 해요. 나잘플러셔는 부드럽게 세정액이 분사되어 안정적으로 보다 쉽게 코세정이 가능해서 코 건강에 더 좋고 소량만 만들어 사용할 수 있어 위생적이고 가격이 저렴해서 경제적인 장점이 있어요. 그리고 관리 및 보관 방법은 사용 후 용기, 곡선 노즐, 노즐팁은 열탕 소독을 하고 세척 후에는 햇빛이 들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 보관하면 된답니다. 코세척을 매일 하는 습관을 들여서 호흡기 질환을 예방해 보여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